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건강을 책임질 백 세 알고리즘 백알입니다. 오늘은 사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는 저녁에 먹지 않고 아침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를 금사과, 점심에 먹는 사과를 은사과, 저녁에 먹는 사과를 독사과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사과를 먹을 때는 아침에 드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과의 효능 첫 번째, 사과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사과는 고섬유질로 식후 포만감을 증대시키며 체내에 쌓인 독소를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과의 효능 두 번째, 사과는 장운동을 개선해줍니다. 사과에는 불용성 섬유소와 수용성 섬유소인 펙틴이 풍부하여 장운동을 규칙적으로 만들어주고 물을 흡수해서 묽은 변을 단단하게 만들고 변이 잘 통과하게 하여 변비와 설사 해소에 좋다고 합니다. 펙틴은 사과 껍질 가까이에 있어서 펙틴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사과 껍질도 함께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껍질에 농약이 묻어 있을 수 있으니 깨끗하게 세척하여 드시길 바랍니다. 사과의 효능 세 번째, 사과는 당뇨병을 예방해줍니다. 정제된 사과 섬유에는 수용성 식물 섬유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수용성 식물 섬유는 체내에서 수분을 흡수하고 팽창하며 동시에 점성이 있는데 이 점성 때문에 위쪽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고 소장에서의 영양소 흡수도 지연되어 혈당 수치 상승이 지연, 억제되기 때문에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사과의 효능 네 번째, 사과는 암을 예방해줍니다. 사과의 파이토케미컬은 인체 세포에 충격을 가하는 산화작용을 억제 또는 예방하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며 일부 특정한 파이토케미컬의 경우 인체의 면역체계를 자극하고 혈관의 봉쇄를 가져올 수 있는 응고물질을 줄여주고 종양의 확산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른 파이토케미컬은 대장암, 전립선암, 간암, 폐암 등의 암을 유발하는 물질의 활동을 억제하고 인체의 세포를 자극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과의 효능 다섯 번째, 사과는 심장질환과 뇌졸중을 예방해줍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데이비스 대학교 연구진에 의하면 사과와 사과 주스를 매일 섭취하면 피토 영양성분들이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방지함으로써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뇌졸중에 걸릴 위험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꼭 사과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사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시길 바랍니다.